센이 바로 나 센이 바로 볼게. 봐줘.
어, 이거 안 맞아? 회사 이제.
잡았어 잡았어.
쌍문 나오겠다.
하려고 할 때 라플 형이 한번 열어줘.
팅해줄게.
쌍문.
실패. 블루팀 승리.
나비야.
어디?
나이스.
야, 애집 나왔다, 애집 나왔다.
삐자 삐자 야 삐자.
쌍문 나가볼래? 쌍문? 쌍문 나가볼래? 쌍문 나가줘. 쌍문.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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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인사.
볶아줄까요?
애 전 박스. 수류탄 투척. 쌍문 질러주라. 애 전, 애 쌍, 애 속강통, 애 속강통, 애 속강통사, 애 속강통사, 애 속, 애 속 질러줘.
나이스. 내 삐자 삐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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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간보도.
나 애쇼 한 번만 해주라, 형들.
어, 삼 번, 야, 삼 번 줄게. 내가 연막하게 내가. 아, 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밀리 연막탄 간다.
아,
힘든 조심해라.
아, 킬. 킬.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쌍문 그냥 바로 나, 아니 삼 부에서 그냥 바로 다 잡아버리잖아 그냥. 어? 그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그래. 찔러봐. 일단 센으로 갈게요.
좀만 천천히 해봐 형들. 뭐 하지 말아볼래? A, A 같아. 에바인 것 같아, 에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일반 클.
수류탄 투척. 팡 터져라.
세닌 그대로,
수류탄 투척.
일단 에방생 남자, 에방생. 에방생 개몰라.
수류탄 투척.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똑같어, 내려갖고. 내리막 다운이야, 스나. 에이, 따왔다, 에이, 따왔다, 에이, 따왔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고마워요. 야, 네모 네모 네모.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스나였어.
음. 센 정리할게. 센 센 센 센. 얘 A였대.
스나였어 아까. 에방 에방 빠졌어. 에방 빠졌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았어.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벽부에서 깠는데?
은비탄 투척. 사라지지
방클. 앞에 없다. 뽀뽀뽀뽀.
수류탄 투척.
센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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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치필. 센치필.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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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언더. 얘 몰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수고했어.
아이고 진수씨 계시네.
에
어 랭크전에서 보기 힘들어요 요새.
예?
임무를
아, 예. 물레전드는 안 만나긴 해요, 잘.
매점. 우와!
삐부대, 삐부대.
아니야.
야, 삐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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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부대.
수류탄 던져볼게. 잘 봐.
서려봐, 서려봐, 서려봐.
거절한다.
아, 빠졌다. 상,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야, 특혜 봐야 돼. 빠졌다. 특혜 봐야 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빼.
끝나겠다.
언더 언더.
야, 언더 하나 질러 있어.
어, 삐롱 삐롱 삐롱.
절대 갔다.
매점에
끝났다.
삐롱스나에 언더라.
매점 안에.
끝나, 끝, 끝나게.
매점 따.
끝나게, 끝나게. 끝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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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게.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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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어시스트.
얼마나 해줄까, 원상아.
레드팀 승리.
거래해야 돼.
수류탄 던질게.
갈면 안 나왔어, 갈면 안 나왔어. 체크 봐야 돼.
에방 싸, 에방 싸, 에방, 에방 둘, 에방 둘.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형. 나 갈문 나는 거 보고 있어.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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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 따. 천천히. 조심해야 돼, 카이도 형.
갈문스나. 갈문스나.
일로 와볼래? 걔, 아, 일로 와봐. 개보여줄게.
매점.
개보내 봐봐.
쟤 지금은 없다.
나 이런 것도 몰라.
아, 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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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
잔디. 매점 갔다. 야, 에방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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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
갈문
매점이래 매점.
피사십 매점 피사십.
어우, 씨발, 좋대 뺐잖아.
블루팀 승리.
큰일 날 뻔했다.
얼마나 해줄까, 원상아.
레드팀 승리.
비밀이 왜 찾아 주행이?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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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I D, F I D, F I D.
대문 갔어. 대문 쪽 라인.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매점 와볼래?
에이스나 필이야, 에이스나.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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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없어?
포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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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쓰레기 잡아줘.
쓰레기 다운. 포대디, 포대 나 갇혔어.
맞다. 에보 없어 에보 에보 봐봐 에보.
에버 에버 봐봐.
에이지요.
앞에 야 에스 나왔다. 야 에스 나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뺀다. 형, 나, 나 이거 대문 대문.
음, 알겠어. 무적설이야 무적설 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라플.
삐롱 클다 삐롱 클.
에조사 필. 에조사 필.
야 자박 자박 칼책 다운. 자박 칼책 다운.
대문.
수류탄 투척.
에이크 에버 에버 에버.
A로 빨리 와주세요. 알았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투척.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사랑.
자, 잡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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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박사 잡박스나.
잡박다운 잡박다운 잡박다운.
던졌다. 에설 할게. 에설 중. 다 빠져요. 가지 말고 제발. 이길라면. 대문사. 나 빠진 거야. 아,
리벤지 샷.
베이스 필 베이스 필 오른쪽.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포 빠질게 입구. 설디 설디 설디랑 대문. 대문필 대문 대문필 반지야. 대문 대문 반지야. 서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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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오자 빼 빼 빼 빼라고 빼 빼 빼면 빼면 이겨. 빼면 이긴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랭크진 어렵나? 어?
아야 아 심하다. 미안.
어디? 깡동사 애주 깡동사 애주 애주
나이스. 내 삐스나 삐스나.
몰라 이거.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일단 예방생 남자 예방사 예방사 개몰라. 방클 박격단 뽀뽀뽀뽀뽀 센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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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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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몰라. 야 티켓 봐야 돼. 일단 티켓 봐야 돼.
왜?
끝나겠다.
매점에
끝났다. 끝나 끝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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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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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아, 잔디.
아, 잔디 잔디 잔디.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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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잘못 죽었다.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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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에이클, 에이클, 에봉, 에봉, 에봉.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반졌다. 에이설 할게. 에이설 중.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Revenge shot.
빠졌네, 역시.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